안녕하세요. 대범한 투자 구독자 여러분. 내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죠. 미국 대선이 있는 날입니다. 십일월 오일 이제 화요일이 이제 대망의 미국 대선인데 그 결과에 따라서 굉장히 주목받는 시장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인 에너지 테마, 뭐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거고 많이 보셨을 테고 그 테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트럼프와 해리스, 해리스 트럼프 두 사람 모두 굉장히 달라요. 성장 환경도 다르고 살아온 어떤 역사도 다르고, 어, 트럼프는 사업가 집안에서 태어나가지고 되게 성공한 사업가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경제학자 아버지랑 암 연구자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학자 집안의 이제 사람인 거죠. 성별도 다르고 성향도 굉장히 다르고 이제 성장 환경도 굉장히 다른데요. 일단 해리스의 경우는 검사 출신으로 상원의원을 활동을 했고, 어찌 보면 이제 트럼프보다는 정치적인 경력은 해리스가 조금 더 앞선다고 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제 이천십육 년 공화당 후보로 출마를 해서 당선된 것 외에는 별다른 정치 경력은 없지만, 어, 사업가 출신으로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만든다는 점에서 이제 보수층의 이제 굉장한 지지를 받고 있는데요. 자, 일단 해리스랑 트럼프의 에너지 정책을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두 후보 모두 총 이제 공통적으로 에너지를 확, 에너지 생산을 확대하고 소비자 가격을 낮추는데 에너지 정책에 주안점을 두고 있고요. 핵심적인 차이는 이제 이를 이행하기 위한 방식에 있는데, 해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청정 에너지 기술을 중심으로 이제 나아가자는 그런 주의라면은 트럼프는 석유, 뭐 가스 시추, 그다음에 성, 석탄 채굴들을 방해하는 환경 규제를 철회하는 방식으로 이를 수행해가겠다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이제 해리스 정책을 살펴, 살펴보면요. 트럼프가 탈퇴한 파리 기후변화 협정을 이제 바이든이 이천이십일 년에 재가입하였고, 해리스 역시 이제 그런 스탠스를 그대로 지속할 것으로 보이고요. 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바이든 정부와의 미국 환경보호국에서 이제 이천삼십이 년 이후까지 장기 운영을 계획하는 가스 석탄 발전소는 씨씨에스 기술을 통해서 이천삼십이 년 배출량을 구십 퍼센트 감축하고 이천삼십이 년에서 삼십구 년까지 폐쇄를 예정을 하고 있고, 석탄 발전소는 사십 퍼센트 감축 목표를 달성해야 한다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뭐 역시 해리스도 그 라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정책을 유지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바이든 같은 경우는 엘엔지 수출허가에 대한 일시 중단 조치를 취한 바 있고요. 해리스 또한 이제 환경 영향을 면밀히 검토하는 등 그 기준을 강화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그 최근 천연가스 프래킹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좀 돌아서서 엘엔지 수출에 대한 스탠스 변화도 좀 기대를 할 수가 있죠. 뭐 그렇다는 건 이제 해리스 역시 가스에 대해서는 이제 꽤 우호적인 입장을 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공화당 일부 의원이 이제 아이알에이 법률 전부 혹은 뭐 일부 지지 표명을 하였고, 어, 엑슨모빌, 뭐 매출액 기준 이제 세대, 세계 최대 석유 기업입니다. 그 엑슨모빌 같은 이제 슈퍼 메이저의 아이알에이 유지 주장을 감안할 때, 음, 전적인 아이알에이 보증금 철폐보다는 이제 수혜 범위 변경이 현실적인 대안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예를 들면 현재 뭐 아이알에이 규정상 그린 수소와 달리 블루 수소는 이제 보조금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 엑슨모빌이 이제 블루 수소에 대한 보조금 수취를 위해서 이제 로비를 일 년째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일 년이면 뭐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꽤 맷집도 센 기업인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이제 트럼프의 정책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트럼프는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이십일 년 미국 대통령 임기 동안 이제 기후의 변화에 대한 대처를 하기 위해서 국제협정인 파리협정을 탈퇴하였습니다. 트럼프는 이제 이 협정이 되게 불필요하다고 주장을 했어요. 뭐 그 이유는 이제 미국이 중국에 비해서 경제적인 열위에 처하게 된다라는 그런 이유인데, 요 역시 이제 트럼프가 이천십육 년 대선 때 내세운 미국 우선주의를 잘 보여주는 그런 주장입니다. 뭐 트럼프는 당선이 되면 다시 한번 그런 결정을 그대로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고요. 트럼프는 이제 전기차 도입 지원, 화석연료 사용 억제 노력이 이제 국가 전력망에 위협을 초래하고 이피에이의 그 해당 규정이 에너지 공급에 따른 인플레를 더욱 악화시키는 그런 재앙적인 정책이 될 거라고 굉장히 강하게 그 성향에 맞게 강하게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또 국내 에너지 공급을 대폭 늘리기 위해서 국가 비상사태를 즉시 선언하고 신규, 신축 파이프라인, 뭐 정규 설비, 발전소, 원자로에 대해서 신속한 승인을 내릴 것이라고 이제 밝혀서 전통적인 에너지 자원에 대해서 큰 지지를 밝히고 있어요. 또 트럼프는 삼월에 발표된 미국 이제 자동차 배기가스 규제에 반대를 하였고, 그 이유는 이제 시장 왜곡, 그리고 그로 인한 이제 가격 인상, 또 그 때문에는 소비자 선택권을 제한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그 소비자의 소비 심리를 위축시킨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 뭐 이어서 이제 높은 비용과 프로젝트에 대한 지역적 반대에 시달리고 있는 해상 풍력 사업도 완전히 끝낸다, 종식시킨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였고요. 뭐 트럼프는 뭐 환경 규제를 완화하거나 뭐 빠른 허가 절차 등을 통해서 미국의 천연가스 수출, 뭐 엘엔지 수출, 천연가스 시추 등이 이제 그를 대폭 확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약간 다른 얘기가 태양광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기존 바이든의 정책과 좀 유사하게 대규모 투자 프로그, 투자 프로그램을 지원할 것이 예상이 되고요. 트럼프는 이제 허가 절차, 허가 절차를 좀 제한적으로 승인을 하고, 어, 태양광 장비 수입에 대해서 관세를 대폭 강화하고 중국 업체의 접근을 매우 강하게 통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이것 또한 이제 미국 자국주의, 자국 우선주의에 대해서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뭐 주장이겠죠. 뭐 예를 들면 뭐 미국 내 태양광 모듈 이제 생산업체에 대해서 아이알에이 보조금 지급, 뭐 지급을 원천 봉쇄하거나 혹은 뭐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봉쇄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 세계의 에너지 인식을 보면 뭐 결국 친환경적인 에너지를 이용함으로써 뭐 인류와 지구의 미래를 뭐 이제 위하는 게 맞는 방법이긴 하지만 뭐 저희는 그런 것보다는 저희 이제 잔고의 미래가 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 관련된 에너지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제 해리스 정책은 이제 기존 바이든 정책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뭐 전기차, 태양광, 풍력 등에 대한 이제 수혜를 지속적으로 줄 것이고, 이제 뭐 트럼프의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를 많이 하고 뭐 반대되는 입장으로 진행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트럼프의 우호적인 이제 슈퍼메이저들이 아이알에이 보조금 유지 주장 등을 감안할 때 아이알에이 보조금은 전격적인 철폐보다는 수혜 범위의 변경 등의 형태로 나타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블루수소에 대한 보조금 등이 지급이 뭐 거론될 수도 있고, 뭐 또한 화석연료, 뭐 원전 등에 대한 우호적인 스탠스를 뭐 꾸려나갈 수 있겠죠. 트럼프의 경우는. 그리고 미국 전력 수요가 이제 꽤 급증하고 있어요. 두 그루 두 후보 간의 가스에 대한 이제 긍정적인 스탠스를 감안했을 때 어, 가스 관련 글로벌, 뭐 가스 관련 value chain, 생산, 피엔지, 엘엔지, 액화, 엘엔지 운반선, 뭐 가스 발전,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혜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가스 관련해서는 해리스, 트럼프 모두 굉장히 뭐 긍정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해리스가 뭐 트럼프를 이기고 당선이 됐다, 트럼프가 해리스를 이기고 당선이 됐다고 해도 어느 한쪽 인물의 이제 치우친 테마가 아닌 정책적인 공통적인 테마라는 거라서 충분히 중단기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그런 거에 관련된 한국 기업 같은 경우는 뭐 한국가스공사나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금일 뭐 십일월 사일 종가, 그러니까 어제 십일월 사일 종가 기준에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인데 금일 뭐 한 칠 퍼센트 이상이 지금 상승을 계속 보이고 있어요. 그 이유는 어 뭐 현재는 트럼프 당선이 좀 더 유력하다고는 하지만 그 전부터 상승이 이어진다고 하는 건 누가 당선이 되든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시간이 조금 남은 것 같아서 뭐 다른 쪽에 대한 테마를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혹시 광군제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광군제는 이제 양력 십일월 십일일로 중국, 대만 이런 쪽에서 비공식적인 기념일 같은 거예요. 한국의 빼빼로데이 같은 그런 개념인데, 한국의 빼빼로데이는 뭐 연인끼리 빼빼로를 건네주는 축하의 의미지만, 이제 이런 동남아, 중국, 대만 이쪽 권에서는 이제 쇼핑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런 날로 알 수 있어요. 뭐 알리익스프레스나 알리바바 혹은 뭐 중국 기업들이 편승하면서 대만에선 뭐 쇼피 타이완, 뭐 엠오엠오가 모모라고 하죠. 그런 뭐 오늘날 블랙 프라이데이에 버금가는 이제 대규모 소매 할인일로 변화를 했는데, 이천구 년에 이제 타오바오라는 중국의 거대 이제 이커머스 플랫폼이 세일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거를 시작을 해서 이제 마케팅으로 변모를 하였고, 이천십 년에는 뭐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백화점, 특히 뭐 온라인의 텐센트, 바이두 같은, 텐센트라고 하면 위챗 같은 거를 보시면 알 거예요. 위챗을 사용하는 중국인들이 카카오톡처럼 사용하는 그런 위챗의 모기업 텐센트, 타오바오 같은 온라인 쇼핑몰들이 이제 상업 마케팅으로 이용을 하면서 중국 전체에 좀 많이 퍼졌고 그 경제 규모도 커지면서 블랙 프라이데이랑 이제 어깨를 겨룬, 어떻게 보면 이제 앞섰다고 볼 수 있어요. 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의 매출보다 훨씬 앞섰다고 볼 수 있죠. 그만큼 이제 굉장히 세계적인, 중화권에서 세계적인 이제 쇼핑 데이가 됐고요. 이제 뭐 블랙데이가 블랙 프라이데이로 진화를 한 게 된 거죠. 이 이야기를 하는 거는 사실 지금 중국에서는 K컬처, 중국에서는 좀 시들어졌어요. K-뷰티가. 하지만 K컬처를 힘입어서 동남아나 뭐 그런, 그런 다른 중화권에서는 개인 그 굉장히 K-뷰티의 그 인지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거든요. 화장법이라든가 화장품이라든가 뭐 스킨케어부터 해서 메이크업, 그다음에 뭐 헤어까지 그런 제품까지 굉장히 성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한국 K-뷰티에 대한 그 인지도와 상승세는 계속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요 얘기는 이제 십일월 십일일 광군제 이전에 이제 그 행사에 대한 기대 효과로 분명히 주가는 오를 거예요. 아모레퍼시픽도 뭐 어제부터 십일월 사일부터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광군제 이후에는 이제 매출이 분명히 증명이 됐겠죠. 그 증명이 된 매출 효과로 그 뷰티 관련주들은 십일월 중반 정도까지는 이제 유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아모레퍼시픽도 너무 좋고 코스맥스 너무 좋고 콕스메카 너무 좋고 뭐 이런 전통 있는 대장주도 굉장히 좋은데, 저는 토니모리라던가 뭐 마녀공장 같은 그런 직접적으로 광군제의 이제 이익은 보지만 아직까지는 크게 주목받지 못하는 이제 그런 종목들을 살펴보시는 것도 광군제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상 뭐 방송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